자, 2025년 10월 28일 EK 1일 5문 공부 기초 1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4일째죠. 예. Number 1, air also, 공기는 또한 keeps the earth from losing too much heat. Keep A from B ing죠. A가 B 하는 것을 막다 이런 뜻입니다. 예, prevent, stop A from B ing, 동사 ing가 같은데요. 자, 공기는 또한 지구가 너무 많은 열을 잃어버리는 것을 막아준다 이런 뜻이죠. 예, keep A from B ing 자주 나는 것이죠. 예문을 볼까요? The rain prevented us from going outside. 비가 우리가 밖에 나가는 것을 막았다 이런 뜻이죠. 비가 많이 와서 우리는 밖에 나갈 수 없었다 이런 뜻이죠. 자, 그 다음에 number 2 보겠습니다. But moon rocks. 하지만 달의 암석은 lack, 부족하다입니다. Other things, 다른 것들이 found, 명사 다음에 pp형이 나왔으니까 which are가 생략됐죠. In earth rock. 주격 관계대명사 비동사 생략된 겁니다. 여기서는 끊어야 되겠죠. 예, 지구 암석에서 발견되는 꾸며집니다. 다른 것들이 부족했다 이런 뜻이죠. 예, 자, lack은 조심해야 됩니다. 타동사입니다. 즉 바로 이렇게 이런 목적어가 온다는 것이죠. 예, 자동사처럼 보이는데 뭐 타동사는 보통 뭐뭐 을로 해석되죠. 그렇지만 이거는 그렇게 해석은 안 되지만 타동사입니다. 예, 바로 목적어가 온다는 것. 자, 자동사, 타동사 구분해 보겠습니다. 타동사는 뒤에 목적어가 있는 것이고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입니다. 다시 말해서 타동사 뒤에 전치사 오면 안 된다는 것이죠. 예. 자, 예를 들어 한번 볼까요? enter라는 단어가 있죠. 어디에 들어가다라는 단어죠. 뒤에 바로 이렇게 목적어가 와야 됩니다. 예, 방에 들어가다. 뭐 흔히 뭐 into를 쓰기 쉬운데 이렇게 되면 뜻이 달라집니다. 들어가다가 아닙니다. 예, 이 경우는 이제 틀린 것이 됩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면은 타동사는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이기 때문에 자동사 이미 내포해 있는 거죠. 그래서 다시 또 전치사를 쓰면 안 된다 이런 뜻이죠. 이렇게 쓰면 안 된다 이런 것입니다. 그 다음에 number 3 보겠습니다. As the rice grows. 예, 벼가 자랄 때, 여기서는 벼입니다. 벼가 자랄 때, the field 들판은 must be kept wet. 축축해야만 하고, 축축하게 유지돼야 하고, <coughs> and free of weeds. Free of는 뭐뭇이 없는입니다. 잡초가 없는 채로 유지되어야 한다 이거죠. 예.
예, 들판 논이죠. 예, 축축해야 하고 잡초가 없어야 한다 이런 뜻입니다. 예. Free of 뭐뭇이 없는 this product 이 제품은 is free of sugar 설탕이 안 들어 있습니다. 들어있지 않습니다. Free of sugar. 자, once 뭐 한 번 한때 이런 뜻인데 여기서는 문장과 문장을 연결해준 접속사죠. 이때는 일단 뭐뭐 하면입니다. 일단 우리가 끝마치면 우리는 relax 쉴 수 있다 이런 뜻이죠. 예, 접속사일 때는 일단 뭐뭐 하면 이라는 뜻이라는 거 알아두세요. 예문을 볼까요? Once you try 일단 네가 그것을 노력하면 시도하면 you will love it. 너는 그것을 좋아하게 될 것이다. 예, once가 일단 뭐뭐 하면 이런 뜻이 있다는 것 알아두세요. 그 다음에 number 5. These computers. 이 컴퓨터는 have helped us find more gas. 동사가 helped인데 뒤에 또 동사 원형이었어요. 이 경우는 help가 준사역동사이기 때문에 그렇죠. 목적 다음에 동사 원형이 왔다는 것. 동사 원형 find나 to find 둘 다 올 수 있습니다. 예. 이 컴퓨터는 우리가 더 많은 가스를 찾는 것을 도와주었다 이런 뜻이죠. 예문을 볼까요? She helped me. 그녀는 도왔습니다. 내가 방을 청소하는 것을. 예. To clean 와도 되고 clean이 와도 된다는 것. 예. 알아두세요. 정리하겠습니다. Keep A from B 이제 A가 B 하는 것을 막다. 그 다음에 lack 타동사라는 것. 네. 타동사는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다. 예. 보통 을를이 바로 오면은 예, 타동사라는 것이죠. 예, 가끔 예외도 있지만 그 다음에 free of 뭐뭇이 없는 그 다음에 once 접속할 때 일단 뭐뭐 하면 그 다음에 help는 준사역동사다. 목적 다음에 동사 원형 to부정사 올 수 있다. 예, 광고할게요. 교보문고에서 벼리영어연구소, 예, 이 출판에서 만든 책들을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는 책 있으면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아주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예, 이상입니다.